퍼져라 몰래 숨어 엿보는 위험스런 것들을 모두 다 모아 다인의 힘으로 몰아냅시다. 어때요? 쉽습니까?
네.
좋죠? 네, 다한인의 힘이라는 것은 우리 국민다안전교육협회 강사님 모든 사람들의 다한인 힘으로 우리가 안전을 책임지겠다라는 의미에서 이 송을 했습니다. 자, 밋밋하게 하지 말고 우리 이제 오픈하는 뜻으로 우리 크게 박수치면서 한 번만 부르고 이제 심폐소생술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저보다 더 크게 하셔야 돼요. 자, 잠도 깰 겸. <laughs> 시작! 안전 안전 널리 퍼져라 멀리 멀리 안전 퍼져라 안전아 퍼져라 몰래 숨어 엿보는 위험스러운 것들을 모두 다 모아 다인의 힘으로 몰아냅시다. 여러분들도 이 심폐소생술을 배우면 다한인이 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힘으로 우리 안전, 몰래 숨어 우리를 위험스럽게 하는 모든 안전들을 몰아내는 그런.
근데 음이 좀 틀렸어요.
아, 그랬어요.
다인의 힘으로, 근데 힘으로 하셨어요.
아, 제가 음치여서 그래요. <laughs> 제가 우쿨렐레 다시 배우겠습니다. 우쿨렐레 팀에서 제가 노래 못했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한번 이 영상.